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하루의 첫 시작은 여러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에서는 고혈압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실천하는 몇 가지 습관만으로 혈압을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렵겠지만 정말 효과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혈압을 낮추는 세 가지 아침 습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습관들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방법들로 매일 아침 조금씩 실천하면 혈압을 안정적으로 낮추고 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습관들이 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따뜻한 물 한 잔. 혈압을 낮추는 첫걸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 이것이 혈압을 낮추는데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침에 일어난 직후에는 체내 수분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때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신체의 다양한 장기들이 활발히 움직일 준비를 하게 됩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따뜻한 물은 체내 온도를 서서히 올려주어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기 때문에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따뜻한 물은 소화 시스템을 촉진시켜 장의 활동을 돕고 몸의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물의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한 온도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데 큰 부담 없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간단한 호흡 운동. 심신을 안정시키는 비법. 두 번째로 소개할 방법은 바로 호흡 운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벼운 호흡 운동을 하는 것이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학적으로 설명하자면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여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혈압이 낮아지며 하루를 더 차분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호흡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고 5초 들이마시고 5초 내쉬는 호흡법을 3분 정도 해보세요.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며 자연스럽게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간단한 호흡 운동을 아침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균형 잡힌 아침 식사. 혈압을 낮추는 영양의 힘. 세 번째 방법은 바로 균형 잡힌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을 거르지 않고 잘 챙겨 먹는 것이 혈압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도 아시죠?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균형을 맞추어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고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아침에는 바나나, 시금치, 호두, 아몬드와 같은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챙기세요. 연어나 참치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먹으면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어 샐러드나 시금치 스무디를 아침에 간단히 준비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혈압 관리 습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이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간단한 호흡 운동으로 심신을 안정시키고 균형 잡힌 아침 식사로 몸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해주면 하루 종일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아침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을 떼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갑니다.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는 여러분, 이제 혈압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